안녕하세요. 라즐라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제가 앞결을 한번 표현해 볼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대부분의 초보 원장님들, 초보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어렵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앞머리 부분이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탈각률도 높고, 그 다음에 너무 진하게 넣었을 때 또 부자연스럽고, 너무 연하게 넣었을 때 빨리 탈각해서 제일 먼저 빠지는 부위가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조금 어려워들 하시죠. 자, 앞머리 부분만 잘 남아 있어도 고객님들 만족도를 확 올려드릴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잘 활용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요 세 가지 앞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결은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세 결이에요. 세 결. 자, 세 결. 세 결이 있고, 자, 여기서는 자, 눈썹이 대부분 서 있는 분도 계시지만 누워 있는 결 표현을 위해서 이렇게 앞머리 시작점이 앞에서부터 뒤로 넘어가는 결, 뒷결이랑 바로 연결되죠. 그리고 세 번째 앞결은 위에 거랑 다르게, 첫 번째 거랑 다르게 두 결이에요. 두 결. 자, 요 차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세 가지 눈썹 앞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앞결은 제일 먼저 시작할 때 뒷결을 먼저 한 네 번째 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앞결을 먼저 이렇게 세 결을 하고 네 결째 이렇게 눕히는 기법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제가 디자인선은 따로 잡지 않았거든요. 그냥 참고해서 봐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얘가 앞결을 표현을 할 건데, 자, 하나, 둘, 셋. 결 자체가 조금 약해요. 약하다는 의미는 니들의 깊이 또한 얇게 들어갈 거고, 니들의 굵기는 우리가 동일하게 요 니들을 사용하고 있지만 선 자체를 얇게 남길 거예요. 이제 그게 테크닉이긴 한데 차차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거고, 이걸로 동일하게 굵기가 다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 앞결, 이 앞결 세 개는 얇고 약하게 들어갈 거예요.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자, 조금 약한 느낌 드시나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결을 채울 건데, 여기서도 앞결도 세 결을 줬듯이 뒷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렇게 줘서 결 자체를 좀 촘촘히 표현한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눈썹 앞결은 우리 고객님들이 모가 좀 짧으면서 많이 이렇게 앞머리가 좀 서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자, 여기 앞결 됐나요? 자, 확인하셨죠? 이렇게 해서 이제 뒷결을 이어갈 거고, 이제 오늘은 앞결만 제가 설명해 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앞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더 표현을 하고, 두 번째 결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누워있는 결, 자, 시작합니다. 뭔가 앞결 자체가 뒤로 넘어가는 듯한 느낌이 살짝 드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디자인 바 따로 잡지 않았기 때문에 앞결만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앞결이 누워요. 자, 중간에 이제 결을 주고 나서 우리가 조금 더 채우고 싶을 때는 이렇게 사이사이에 앞결을 채워주죠. 자, 이것 또한 앞결이 좀 약해요. 약하게 살짝 들어가면서 뒷결은 약간 깊이감 있게 들어가고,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이제 사람의 눈썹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나는 이 눈썹 할 거야, 나는 이 눈썹 할 거야가 아니고 고객님의 결을 보고 그때그때 적용을 할 수 있으셔야 해요. 그래서 좀 더 많은 연습량이 좀 필요하고, 자, 세 번째 결 들어갈게요. 세 번째 결은 첫 번째 결이랑 비슷한데 결이 여기는 세 가닥이었다면 요건 두 가닥. 조금 쉽다면 쉽다고 표현할 수 있지만, 자, 한번 보세요.
자, 앞결이 넘어갈 거고, 그 다음에 앞결은 하나, 둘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요결이 요결이에요. 요결. 근데 보시면 결이 하나, 둘. 자, 여기서는 뒤로 하나, 둘, 셋 뒤로 넘어가는 결. 자, 요 결은 하나, 둘. 앞쪽으로 넘어오죠. 앞쪽으로 넘어온다는 말의 결이 요거예요. 하나, 다시 시작하고 또 앞에서 시작하고. 자, 여기 결은 자, 했을 때, 자, 앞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뒷결에 하나. 요렇게. 자, 이거랑 같은 순서라고 보시면 되고, 첫 번째 결이랑 차이는 여기는 앞결이 세 가닥, 그 네 번째 눈썹은 두 가닥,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눈썹은 눈 앞결. 자, 세 번째 눈썹은 우리가 요거랑 차이가 있어요. 느껴지시죠? 결 앞에 두 결을 치는 거, 요거는 첫 결 치고 바로 뒤에 치는 거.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쉬우실 거예요. 자, 우리가 앞머리를 다양하게 이제 표현하는 이유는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주기 위해서, 그리고 고객님 결에 맞춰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만 이질감이 들질 않거든요. 아니면 눈썹이 따로 놀아요. 털 따로, 내가 그리는 결 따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 드리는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앞결을 이용한 연결, 뒷결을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뒤를 어떻게 연결을 하냐, 그런 거 설명을 한번 드릴 거니까 앞결과 뒷결을 연결해서 저는 첫 번째 가드를 잡고, 전체적인 가드를 잡고 두 번째 결과 결사를 또 한 번 더 채우는 기법이기 때문에 원장님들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촘촘히 눈썹을 다 채우는 그런 스타일도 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내가 뭐가 잘못됐을 때 수정이 좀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서 첫 번째 가드를 다 잡고 두 번째 그 결과 결 사이에 한 결씩 더 들어가는 기법이기 때문에 잘 따라오실 것 같고요. 자, 지금 앞결 이렇게 설명해 드린 요 앞결 연습 한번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말했던 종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종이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요런 종이. 아무래도 우리가 초반에는 경계선이 모호하다 보니까 요런 모는 종이가 있다 보면 이렇게 연습하기가 좀 편하시겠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이 연습하면서 조금씩 이 고무판으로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시간은 앞결 이어서 뒷결까지, 중간결에서 앞결에서 이어서 뒷결까지 연결하도록 첫 번째 가드를 잡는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라즐라였습니다.